제크롬이 멋있음, 레시람이 멋있음? 어느 게 멋있어요? 제크롬? 레시람? 레시람이 멋있어요? 꿀잼 예상이요? 레시람 얘기가 있네. 자, 나이트메어님과의 포켓몬 배틀. 저는 오늘 메가뮤츠 X 주축 파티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레시람, 제크롬 되게 반반이구나. <clears throat> 계정 3개 하나, 3계정 하나에 피카츄 들었어요? 자, 일단 레시람! 이거는 쫄 필요 없습니다. 레시람 뭐 어떻게 하려고. 타오르는 불꽃 제가 다 태워버리겠습니다. 제트기술 있을 수도 있죠. 집게 햄머로 가볼까? 집게 햄머고 위력 100, 탁덜. 이것도 거의 위력 100 이상은 되는데 집게 햄머 가볼게요. 집게 햄머. 집게 햄머 갑니다. 이거 데미지 엄청 아파요 진짜. 이 지금 가재장군 데미지는 크세도 한 대 맞고 숨을 헐떡거려. 와, 집게 햄머 고! 퉁! 진짜 세죠? 근데 스피드 때문에 내가 맞으면 <laughs> 스피드 때문에 질 기세요? 바꾸자. 바꿔야 할 듯? 루카리오로 가야 되겠어. 이건 좀 너무 아픈데요? 용의 파동 한 번 더 오겠지. 반감이죠 이건? 생각보다 약하다고? 아, 님아 뭔가 착각하셨는데 레시람 초전설이에요. 초전설. 레시람 그냥 한 배 데미지 줘봐요. 한 배. 되게 피 빼기 어려워. 한 배. 두 배 아니었어 방금. 한 배야. 님들 한 배 초전설한테 한 배 저 정도 빼면 되게 센 거야. 아니 너무 센 거 많이 본 거 아니야 막? 너무 센 거 많이 본 듯? 이거 진공파다 게임 터질 수 있... 기합구슬? 러서캐논 아닌데? 이거 기합구슬 제발 맞아야 돼요. 제발! 좋아요 눌렀어요. 감사합니다. 맞아야 돼요! 좋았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우리 멍멍이 친구. 가재장군 쪄먹고 싶대. 그러다 집게 햄머 맞아봐야 정신을 차리지.
팬텀! 이것도 메가 진화? 이거 매진 각인데요. 느낌이 더러워요. 매진해서 쉐볼? 하면 죽지. 매진 쉐볼이면 가죠? 하, 매진 쉐볼 안 좋습니다. 가자! 교체 가자. 교체 가자. 랜드로스 위협. 아마 섀도우볼 쓰시겠죠? 역시 매진이었어. 빼기 잘했어. 어머니가 잠깐 부르셔서 갔다가 다시 관람. <laughs> 아니 시청 시청. 오케이 오케이. 기아꽃을! 오, 잘했네. 반감이죠? 기아꽃을 쓰셨구나. 자, 지금은 제가 더 빨라요. 상대 아직 안 나온 캐릭터 한 개 누굴까? 내가 만약에 지진을 썼어. 지진을 썼는데 리자몽 나오면 게임 터지는 거거든? 그렇죠? 지진을 썼는데 리자몽이 나왔다. 이건 게임 터지는 거예요. 리자몽은 아닐 거예요. 진짜로? 리자몽 아니라고? 메가진화 두 마리 넣을... 맞아! 그거야! 멘사 출신이군. 똑똑해. 그거였어! 그래, 메가진화가 두 마리가 있을 리 없지. 똑똑하구만. 있을 수도 있죠. 그거야, 그렇죠. 매일 본인이 두 마리 넣으니까 다들 그런 줄 안다고요? <laughs> 이거 너무 너무 팩폭이 심하시다. 빼! 아마 얼음 기술 나오겠죠? 얼음 기술 나오지 않을까요? 잘 봐. 아니야, 속이다부터 나올 거야. 일단 가재장군 꺼내. 자, 교체. 속이다. 역시 속이다. 괜찮아요, 이건. 급소였어? 어쩐지 아프더라. 아쿠아제트 씁니다. 성공기 쓸게요. <clears throat> 이거 얼음 펀치로 안 돼. 냉펀으로 안 돼. 냉펀으로 안 되죠? 아쿠아제트. 한 3분의 1 빼지 않을까? 와, 거의 반 가까이 뺐어. 이게 얼마나 세냐. 가재장군 쓰러지고요. 여기서 루카리오. 또 성공기로 괴롭혀야지.
<laughs> 진공파 4배. 얼음 악 4배죠. 포푸니라 원자분해. 예, 아쿠아제트 성공기예요. 위력 40. 수고하셨습니다.